안녕하세요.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필러 재시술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을 모아 답변해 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보겠습니다. 필러의 유지기간은 개인차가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육 개월에서 일 년이라고 말씀드리는데요. 히알루론산 필러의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흡수되기 때문에 처음 시술했을 때 만족했던 모양에서 볼륨이 빠지기 시작하면 재시술을 고민하시곤 합니다. 사실 필러 재시술의 경우에는 꼭 언제 해야 한다라는 정해진 시기나 주기는 없습니다. 본인이 보완하고 싶을 때 보통 재시술이 가능합니다. 단 예외가 있는데요. 먼저 리터치를 목적으로 하는 재시술은 첫 번째 시술 후에 붓기가 가라앉으면서 필러가 자리 잡는데 일, 이 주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시술 후에 이 주에서 사 주 사이에는 리터치 시술을 하는 것이 만족도가 높고요. 두 번째로 재시술 전에 기존의 필러를 녹이시는 경우라면 필러를 녹이는 히알라제의 체내 반응 시간을 고려해서 여유 있게 일주일 후에 재시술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질문도 정말로 많이들 하시는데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은 남아있는 필러를 일부러 녹일 필요는 없습니다. 단 기존의 필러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그대로 재시술할 경우 원하는 대로 모양이 잡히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녹이고 재시술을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코필러의 경우에는 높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번의 반복 시술을 하다 보면 점점 넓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한번 싹 녹이고 재시술을 하는 게 얇으면서도 높게 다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시술 후에 뭔가 딱딱한 게 만져져서 불편함을 느끼신다면 녹이고 재시술을 하실 것을 권합니다. 간혹 필러를 녹일 때 전체가 아니라 부분적으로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해서 녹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는 어렵습니다. 같은 성분이라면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쥬비덤으로 시술했던 부위에 레스틸렌으로 시술한다든지 이렇게 다른 브랜드로 재시술이 가능하고요. 수입 필러로 시술한 곳에 국산 필러로, 국산 필러로 시술한 곳에 수입 필러로도 재시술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드냐 소프트냐 하는 텍스처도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요. 제품 선택에는 고민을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필러 시술에서 리터치는 여러분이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필러는 시술 직후의 모습이 최종 완성된 형태가 아닙니다. 시술 후에 일, 이 주에 걸쳐서 붓기도 가라앉고 필러도 일정 부분 흡수되면서 필러가 자리를 잡게 되면 모양에 약간의 변화가 생기는데요. 이때 변화의 차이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변화가 많은 분은 반 정도가 감소하기도 하고 적은 경우에는 일, 이십 퍼센트 정도만 감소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일 차 시술 후에 변화하는 모습을 보고 리터치를 통해서 모양을 완성해야 합니다. 리터치가 단순히 용량을 두 번에 나눠서 시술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셔서 나는 한 번만 시술하겠다 하시는 분이 간혹 계시는데, 어떠한 필러 시술이든지 리터치는 첫 번째 시술 직후에 여러분이 만족했던 그 모양을 유지하기 위해서 변화의 차이를 다시 보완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는 선택이 아니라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답변해 드린 질문들 이외에 필러 재시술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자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All Clinic 대표원장 김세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